네, 안녕하세요. 뜨개질하는 시월드의 시엄마입니다. 이번에는요, 이 새우뜨기 가방끈하고 여러가지 장식용으로도 하고 끈을 멜 수 있는 그런 끈도 되고 가방끈을 최고 많이 사용을 하죠. 근데 새우뜨기가 궁금해 가지고 새우뜨기를 잘 못한다고 이렇게 새우뜨기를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새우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뜨다 보면요, 이렇게 새우등처럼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래서 새우뜨기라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 무늬 자체를 새우뜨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새우뜨기를 가지고 가방끈을 많이 뜨거든요. 저도 가방끈으로 사용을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 요 새우뜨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새우뜨기는 가방끈을 하든지 어디를 하든지 간에 묶도록 돼가 있거든요. 묶어야 되고 기워야 되고 하니까 항상 기울 만큼의 이 여유분을 이렇게 남겨두고 뜨세요. 이렇게 가방끈을 하게 되더라도 가방끈을 기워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울 만큼 요 코수, 여기 지금 현재 사슬뜨기 세 코거든요. 세 코 기울 코수만큼 실강을 남겨두고 뜨세요. 그러면 요것처럼 이렇게 실을 꼬리를 안 남겨두고 그대로 뜨다 보면은 실을 또 연결로 시켜야 되잖아, 그지요? 그러니까 요 꼬리를 항상 어디를 달든지 간에 조금 이거 세 코, 사슬뜨기 세 코 기울 만큼 이 여유분을 남겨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를 붙이든지 간에. 그러니까 요 부분을 한 요 정도 이렇게 한 세 코를 키울 거니까 요 정도 남겨놓고 하면 어디를 깊든지 간에 기울질 것 같아요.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안 남기고 하면 또 꼬리를 연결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꼬리를 항상 실꼬리를 좀 남겨두고 뜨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어디를 붙이든지 간에 실꼬리를 요 정도 남겨놓고 뜨겠습니다. 그래야만이 키울 수 있는 가방끈을 하더라도 세 코 키울 수 있는 만큼 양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꼬리를 조금 남겨두고 사슬뜨기를 한번 이렇게 감으면서 실 잡는 법부터 한번 하고 갑시다. 실꼬리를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을 펼친 다음에 새끼손가락에다 이렇게 한번 감아주세요. 감아주고 엄마 손가락, 아빠 손가락 이렇게 딱 잡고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리면서 꼭 잡아주세요. 잡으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빼면 요게 지금 사슬코가 한 코가 완성이 됐죠. 완성이 됐고 두 개, 세 코만 뜹니다. 세 코. 세 코만 뜨고 첫 번째 코는 남겨놓고 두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사슬뜨기는요 하다 보면 이 가닥이 세 가닥입니다. 항상 세 가닥이고 하나, 둘, 세 가닥인데 위로 두 가닥을 올리고 밑으로 한 가닥만 넣어 가지고 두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한 코를 뺍니다. 한 코를 빼는데 같이 빼버리지 말고 그대로 걸어서 그대로 걸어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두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걸었어요. 걸어 가지고 이 두 코를 빼고 다 빼지 말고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근데 요렇게 지금 이제 두 번 이거 빼졌잖아요. 그러면은 코가 한 코가 새우뜨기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코를 이렇게 뒤로 돌리든지 이 앞으로 돌리든지 간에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떠보면 이렇게 뒤로 돌리는 게 항상 뜨기가 쉽더라고요. 그러면 뒤로 돌려 가지고 한 코를 요 뒤로 돌리니까 요 매듭이 나와 있죠. 요 매듭 나와 있는 거 요 부분하고 요 밑에 부분 있잖아요. 요거 부분하고 두 개를 같이 걸어서 두 개를 같이 걸어가 쭉 빼줍니다. 이렇게 두 코를 같이 빼주고 이 하나가 남았죠. 남았는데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같이 빼줍니다. 이렇게 같이 빼주고 또 다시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실꼬리가 뒤로 가도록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주면 여기서 또 매듭이 두 개가 나와요. 매듭이 두 개가 나오면 하나, 요 또 두 개, 한 개 더 있죠. 요거를 같이 뺍니다. 같이 빼가지고 이렇게 쭉 빼올립니다. 이렇게 쭉 빼올려가 하나만 빼올려 가지고 두 개를 같이 뜨세요. 이렇게 같이 빼주고 다시 또 뒤로 항상 방향을 뒤로 돌립니다. 이렇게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리다 보면 같은 방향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금 현재 하나 꽂고, 그죠? 또 하나, 두 개를 같이 걸었습니다. 같이 걸고 이렇게 같이 빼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빼면서 두 코가 남았죠. 두 개가 걸렸는데 같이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고 또 같이 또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리세요. 방향을 이리로 돌렸다 저리로 돌렸다 하면 방향이 안 맞아져요. 그러면 여기도 지금 현재 두 코입니다. 여기 지금 고리가 두 개지요. 매듭이 두 개가 있는데 요 매듭 두 개를 같이 걸어서 이렇게 쭉 빼 올리세요. 쭉 빼려면 이 코가 두 코가 걸려 있죠. 두 코 걸려 있는 거를 같이 이렇게 빼줍니다. 같이 빼주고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려라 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돌려 가지고 여기 또 매듭이 있죠. 매듭이 두 개입니다. 두 코 두 개가 되는데 두 개를 같이 끼우세요. 같이 다 끼워 가지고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두 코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다 같이 빼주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매듭을, 여기도 매듭이 지금 현재 두 개잖아, 그죠? 두 개인데 같이 두 개 다 걸어 가지고 이렇게 빼주고 쭉 빼올리세요. 쭉 빼올려 가지고 같이 또 빼고, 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두 개를 걸어 가지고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빼 가지고 하는데, 짧은 뜨기, 이 가방끈을 하게 되면 짧은 가방이 있고 또 끈을 길게 해야 할 가방이 있잖아, 그죠? 그러면 길게 그 용도에 따라 가지고 길게도 뜨고 짧게도 뜨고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계속 돌려줍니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돌려야지 한 번은 앞으로 돌리고 한 번은 뒤로 돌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안 되고 계속 뒤로, 방향은 항상 이렇게 쭉 빼가 이렇게 떠주고 같이 이렇게 또 뒤로 돌려줍니다. 뒤로 돌려 가지고 이렇게 항상 뒤로 돌려 가지고 이렇게 떠주세요. 방향을 처음에 앞으로 돌리면 앞으로 이렇게 돌려주잖아, 그죠? 돌리면 계속 앞으로 돌리면 또 똑같은 방법이 나와요. 모습이 나오는데 뒤로 돌리니까 쉽더라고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실끝이 뒤로 가도록 항상 앞으로 오지 말고 뒤로 가서 뒤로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렇게 떠줍니다. 이렇게 떠주세요. 네. 잠깐만요. 네, 이렇게 계속 똑같은 방향으로 방법으로 똑같이 이렇게 방향은 똑같이 해주고 방법도 똑같이 해가지고 길이에 맞춰 가지고 이제 이렇게 뜨시면 되겠죠. 지금 보통 우리가 그대로 어깨 매지 않고 팔에 들 수 있는 그런 가방끈은요, 보통 40cm 정도 뜨고 양쪽으로 뜨니까 40cm 정도. 그리고 어깨에 멜 수 있는 가방은요 60cm에서 뭐 80cm까지도 뜨고, 이제 자기 키에 맞춰가 자기가 용도에 따라 가지고 좀 길게 하고 싶으면 조금 더 길게 하면 될 거고, 그리고 또 좀 짧게 하고 싶으면 조금 짧게 뜨시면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기장을 계속 맞춰 가지고 이렇게 뜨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새우뜨기 쉽죠? 네, 말은 새우뜨기라고 하는데 이게 새우뜨기인지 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새우뜨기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에 지금 현재 떠놓고 보면 이 매듭 자체가요, 새우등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매듭이 이렇게 똑같다, 그죠? 앞뒤로 앞이나 뒤나 이 매듭 자체가 똑같아요. 똑같는데 이거를 새우뜨기라고 하네요. 새우뜨기라고 하니까 이렇게 계속 돌려가면서 이제 기장을 맞춰가며 뜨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배워졌는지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고 하시거들랑 항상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새우뜨기는 이 자체가 아주 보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떠보니까 아주 쉬워요. 아주 쉬우니까 한번 떠보세요. 이렇게 기장을 이렇게 이제 떠놓고 보니까 새우뜨기, 새우등처럼 이렇게 생겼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새우뜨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마음에 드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이제 큰 작품을 만들어 가지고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Top. When the wind blows, the